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올림픽 훼밀리타운 아파트를 소개합니다. 본 물건은 301동 11층 49평형 4494세대 아파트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편리한 교통을 자랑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대형마트, 가락시장, 종합병원, 금융권 등 주거에 필요한 인프라가 근접해 있어 편리하며 교통편으로는 지하철 3호선 8호선이 지나는 초역세권이면서 고속철도 SRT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-A 노선, 분당선 등 송파 중남부의 교통허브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올림픽 훼밀리타운 아파트는 2023년에 정밀 안전진단 결과 2등급으로 재건축 확정을 받았으며 수서역 환승센터, 복합개발산업, 지식산업 조성 등 재개발 재건축 등 지속적인 발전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부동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법원 임차 조사서에 의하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으며 이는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는 임차 보증금인지 권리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이를 고려한 실제 투자 금액 산정이 중요합니다. 최근 부동산 시세는 23억 원 정도이며 인근 경매 물건 평균 낙찰가율은 감정가 대비 91%로 입찰가 산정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경매 입찰하기 전에는 현장 조사를 비롯하여 입찰가 산정, 경락자금, 소유권 이전, 공부상 권리분석, 명도까지 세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. 감정평가액은 22억 2천만 원, 최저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%인 17억 7,600만 원으로 투자금액 분석이 중요합니다. 경매 입찰일은 11월 18일 10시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7,760만 원입니다. 본 물건은 여의주경매 홈페이지에서 사건번호로 검색하시고 인근 지역에 진행 중인 경매 물건이 궁금하시면 전화 상담으로 확인하세요.